예, 안녕하세요. 오야스 빵대입니다. 어, 이분 깡패인가요? 어, 변희재 이 사람 막 어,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님께 막 욕하고 이상한 소리 하더라고요. 어, 이상 깡패입니까? 왜 그러는 거죠? 아니면은 어, 이재명 판가요? 이재명 대통령 안 돼가지고 안 입고 와서 이렇게 뒷가박 가는 건가요? 왜 그러는 거죠, 이 사람? 어, 어, 이상한 사람 같기도 하고요. 한번 들어보세요. 참, 어, 좀 배꼽 주의하시고요. 예.
교통 다 통제하고 한마디로 옛날 임금들이 행차하듯이 지금 하고 있는 건데 도대체 한국에서는 누가 저걸 원하냐 이거야. 저꼴을 누가 보고 싶어하냐 이거지. 그러니까 케네디하고 재클린은 미국에서 유럽을 동경하고 유럽의 컴플렉스가 있는 그 층들이 있었단 말이에요. 그걸 타겟으로 갔는데 얘네들은 도대체 누구 타겟으로 가는 거냐? 할배들, 할배들, 어? 할아버지들. 대한민국이 가난할 때부터 살아와가지고 야, 이, 이 김건희 막 옷 화려하게 입고 이러면은 와, 우리나라 부자가 됐구나, 이거, 이거 착각하는 이 완전히 보수 변절 할아버지들. 고타게도 고타게. 그거 말고 정상적인 일을 하는, 어? 하루하루 자기 일을 하는 젊은이 치고 저렇게 맨날 놀러다니는 저 대통령 부부라는 자들을 누가 좋아하겠습니까? 누가. 할배들 말고, 할배 할머니들 말고, 보수 변절자들. 그래서 이 정권은 허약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지지층이 보수에서 태극기 들다가 변절한 할아버지 할머니들인데 뭘 버티겠어, 이 정권이. 자, 이거 뭐, 어? 이거, <laughs> 진짜, 촌놈들, 야, 이거 아는 사람, 야, 이 촌놈들, 어? 얼마나 이 바닥에서 했었으면은, 이, 이 대통령들의 이, 이 영화에서 보고, 드라마나 영화에서 본 대통령들 화려한 삶, 어? 왕과 왕비, 그거에 환장했으면 이러고 다니냐, 얘네들이 지금. 어? 이 옷이 뭐야, 이게. <laughs> 자, 이 사진을 이제 지들 팬클럽에 딱 게재하고, 자, 제가요, 직원 다섯 명짜리 언론사의 이제 오너인데, 근데 다섯 명짜리 치고는 사실은 이 워낙에 우리가 중요한 사건들을 다루기 때문에 만만치가 않죠, 이 사안들이. 그러다 보니까 저도 영화 한 편을 잘 보기가 쉽지가 않아요. 왜냐하면은 한 두 시간을 이게 내야 되는데, 영화를 보려면은 그 영화, 영화 보다가 막 텔레그램 연결하고 막 이렇게, 이렇게 하면 영화가 안 들어오니까 영화를 잘 못 보는 거지, 이제 일과 시간이나 막. 지금 휴일 마찬가지야. 휴일도 일과 시간이거든, 일반적으로. 언론사가 휴일도 일과 시간이면 대통령 당연히 휴일 일과 시간이지. 저걸 저렇게 영화관 가서 저러고 있을 수 있냔 말입니다. 이 대통령이란 자가 지금 정권 초기에. 수많은 보고가 올라올 텐데, 이 실시간에. 그걸 실시간으로 보고 빨리빨리 지시해줘야 되는데, 이 부부 둘이 이러고 있다는 거예요, 이거. 일 안 한다는 얘기죠, 이거.
제가 이번에 거의 사, 어, 삼 년 만에 영화를 보러 갔어요. 삼 년 만에 극장에. 아니, 삼 년 만에 아니겠다. 내가 꼭 보러 간 게 그 뭐지, 윤석열이 주인공 나왔던 그 촛불 촛불 이거 어, 촛불 다큐 영화 있었잖아요. 내가 그거는 이제 취회차 보러 간 거고, 그거 이외에는 삼 년 만이 아니라 극장에 간 게 제가 쥬라기 월드 일 편 때 극장에 갔어요. 어? 입체영화를 보려고 쓰리디로. 그 다음에 제가 감옥 갔지 않습니까? 감옥 가는 도중에 이 편이 공개됐고 이번에 쥬라기 월드 삼 편 도미니언 나왔는데 이번에 보러 간 거예요, 극장을.
또 감옥 가게 생겼구만요.
그러니까 쥬라기 월드 말고 제가 극장을 못 간단 말이에요, 웬만해서는. 이런 데 들어가가지고 이 업무가 만약에 비상 걸리면 골치 아파지니까. 근데 평균적으로 일주일에 제가 한 두 번 정도는 급하게 빨리 처리해야 되는 사태들이 벌어져요, 일들이. 평균적으로. 그러니까 못 가는 거거든. 그러면 저보다 업무가 한 백 배, 천 배가 있을 이 대통령이라는 자가 여기서 이럴 수 있냔 말입니다, 이거. 이러고 있을 수 있냐고, 극장에서. 정 영화 보고 싶으면은 집에서 유튜브로 보다가 어, 급하면은 빨리빨리 전화하든 뭐 에스엔에스로 해가지고 일 지시를 해야지. 지금 북한이 미사일 쐈다는 거 아닙니까? 여기서 영화관에서 이거 쇼하고 있을 때 미사일 쐈더니 이제 그거는 방사포다. 방사포 미사일 아니라 그러는데, 야, 씨, 방사포가 뭐 하는 건데? 응? 연발 사격으로 들어와가지고 한마디로 이 장사판 같이 서울 시내 불바다 만들 수 있는 건데, 어, 그거는 미사일이 아니니까 난 영화나 보겠다. 어, 일을 안 하는 거야, 일을 안 하는 거. 그래서 놀 계획만 세워, 놀 계획만. 사교 계획만 세우는 거고, 지금. 자, 나토, 어? 김건희 여사 가지. 어? 나토에 가는 게 아니라 이제 유럽 여행 가는 거야, 유럽 여행. 이번에 나토가 스페인에서 열린다면서요, 나토 회의가. 근데 스페인 플러스 뭐 폴란드, 체코, 어? 동유럽 놀러 가는 거야. 가서 아마 동유럽 성에 가서 또 이상한 그 천박한 옷 입고 사진 찍으면서 또 쫙 뿌려가지고 팬클럽에 이 할아, 변절자 할아버지 할머니들 였다가 이제 또, 어? 인기 관리하려고 그 가는 거야, 여행을 이거 지금. 어? 자, 그러면서 어? <laughs> 여길 또 갔어요. 노무현이 이 묘소에 지, 지 혼자 윤석열도 아닌, 어? 이런 경우 봤습니까? 얘 김건희보다 훨씬 똑똑하고 사회적 커리어가 되는 영부인들도 지 혼자 <laughs> 이렇게 다니면 이건 정치인이잖아요, 이거 지금. 오늘이 무슨 노무현 대통령 무슨 추모일이야? 아니잖아요. 어? 그냥 지 권양숙 여사 만나러 가가지고 지금 추모, 이, 이 묘에 들린 건데, 이 전직 대통령이 어떻게 보면 상대당의, 상대당의 전직 대통령이야. 여기 간다는 게 정치인이거든요? 정치인이라고 있는 거야, 벌써 지금 이 친구는 지금. 모든
예, 어, 이, 이 변희재 이 사람은 왜 그러는 거예요? 뭐 개, 개그맨인가요? 뭔 사람이에요? 깡패인가요? 어, 윤석열 정부와 김건희 씨, 이 사람한테 뭐 잘못했건 왜 그러는 거예요, 이 사람? 아니, 뭐, 이재명 빵가요? 그래갖고, 이재명 대통령 안, 안 되고 안 입고 와서 막 이렇게 씹는 건가요? 왜 그러는 거죠? 뭐, 감옥 갔다 왔다 오더만 또 감옥 가게 생겼구만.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이렇게 좀 웃긴 사람도 있다. <laughs>